가윤이 안녕. <laughs> 우리 가윤이 오늘 뭐 할 거야?
호떡 만들기.
호떡 만들기? 호떡 좋아해? 얼마나 좋아해?
많이 좋아해.
많이 좋아해. 엄마는 얼마나 좋아해?
다양해.
엄마 사랑해? 우리 가윤이도 사랑해. 가윤이 그럼 우리 오늘 호떡 만들기 해볼까?
앙!
앙. <laughs> 우리 가윤이 호떡 요거 한번 열어봐 줄까?
응.
응. 오, 우와. 그게 뭐지, 가윤아?
호떡 만들기.
호떡 만들기. 야, 우리 가윤이 호떡 뭐뭐 있는지 다 뜯어볼까?
있어?
<laughs> 잘했어.
엄마 내가 입으로 뗐어.
입으로 뗐어. 잘했어. 그럼 이제 우리 가윤이가 싹둑싹둑 해줄 거야.
응.
응? 싹둑싹둑. 자, 우리 가윤이 가위. 자, 요거만 할까 일단? 요거랑 요거 두 개. 이거는 호떡 만드는 거고, 요거는 호떡을 부풀려 주는 거래. 우와, 잘했어. 부어볼 거야? 어? 어쩌지? 우리 가윤이가 조금 더 잘라야 될 것 같을까? 우와. 하고, 자, 이 정도면 오늘 우리 가윤이랑 엄마랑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물을 조금 더 부어줄래?
응.
이렇게 봐봐. 엄마가 했던 것처럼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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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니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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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니.
응.
아, 잘 만든다.
웃어.
아기 호떡.
이번에
응. 이번에는 어? 그건 누구 호떡이야?
알겠어.
아기 호떡. 가윤이는 아기가 좋아? 아유 예뻐. 아기 호떡.
똑같죠?
반죽, 반죽. 됐다.
이건 언니 호떡.
응. 아니었다.
어디다 놔둬?
여기다 이렇게 놔둬도 돼. 줄을 지우고 싶어? 차례차례? 와, 예쁘게 줄을 섰네.
응.
자, 요거 마지막으로 해줘. 큰 걸로 만들어 볼까?
응.
그렇지. 큰 거에서 우리 아빠 주자.
응.
응, 됐다. 자, 이제 우리 다음 할 거 꾹꾹이 해야지. 꾹꾹이. 자, 꾹꾹. 꾹.
구, 구, 구.
꾹. 꾹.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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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엄마 귀여워.
힘들어. <laughs>
이렇게.
아, 그렇지. 역시 우리 가윤이야. 그렇지. 그렇게 해서 하는 거지. 꾹꾹꾹. 우와, 가윤이만.
무지에, 무지에.
아, 부들부들해. 우리 가윤이 정말 잘한다. 자, 엄마 거도 완성. 왜 이렇게 못났지? <laughs> 자, 또?
아예 못 땄지.
아니야, 예쁜데? 엄마가 보기엔. 우리 가윤이처럼 귀엽고 깜찍해요. 우리 가윤이 예쁜지? 아!
완전히 더워요.
손이 더러워. 괜찮아?
해주자, 왜?
응, 그럼. 해봐. 예쁜 짓 할 수 있어?
묻었대.
안 묻었어? 예뻐? 가윤이 한 번만 더 해줘. 응. 뽀뽀도 이거.
한번, 둘,
아! 오? 쭉?
나, 이렇게 해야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꼭꼭, 따닥.
꾹꾹. 아, 짜잔. 어이구, 어이구, 힘들어. 힘들어. 고? 가윤이 노래 잘하는 거 있어?
응.
뭔데?
아빠 있다대.
아빠 힘내세요? 그래, 그러면 자, 우리 아빠 힘내세요 한번 불러볼까?
둘다, 내가, 띠띠띠다, 띠뚜따, 뚜뚜따예, 붙어보니, 나야보다, 기쪽이다, 이런 아빠가 문 앞에 떡이 졌어.
시작.
너무나 바까워, 우리 방. 아빠하고, 어딨지? 어쩌니, 아빠의 아씨가 우에 보이래요. 부두씨 있었을까? 부두씨 있었을까? 부두세요. 아떼지 우리 떼꺼줄까? 아빠 이제니까 우리가 해주다. 이때리또 아빠.
와! 우리 가윤이 진짜 잘 부르네. 어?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 노래?
뭐야?
어머, 또 몰라. 어우, 언니가 섭섭하겠다.
조금씩 해야 될 것 같아, 가윤아. 조금씩. 오, 다른 친구들 해주세요. 이거 먹어보고 싶지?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맛있다. 어때? 맛있다. 애기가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아빠 거도? 아빠 거는 달콤한 거 더 많이 넣어줄 거야?
잘했어, 우리 가윤이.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네. 하이파이브. 한 번 더. <laughs> 우리 가윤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엄마 따라 해볼까? 자, 이제 돌돌. 자, 요렇게.
어떡해.
어? 그렇게? 그렇지. 여기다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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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어떡해, 엄마.
요렇게 접어주기만 해도 돼. 나머지는 엄마가 이렇게 예쁘게 모아줄게. 이렇게 엄마가 모은다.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도 돼. 엄마가 그렇게 해서 예쁘게 구워줄게. 자, 엄마가 만든 거. 어? 이거 해줄까? 가윤이가 또 예쁘게 해줘. 이거 너무너무 잘했어. 또 해줘. 반으로 이렇게 접어줘.
이거 먹어도 돼.
먹어도 돼. <laughs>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이?
맛있다.
맛있어.
나보다?
가윤이 초코가 좋아? 아니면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좋아?
이게 조금이 더 좋아.
소금이 더 좋아? 이거 소금이야?
응.
아, 그렇구나. 가윤아, 이건 달콤한 설탕이야. 설탕. 가윤이는 애기를 하고 엄마는 그럼 여기 엄마 아빠 거를 할게.
그래서
잘한다, 우리 가윤이. 헉, 맛있는 호떡이 되겠는가?
이거 넣어도 돼.
응?
이거 넣어도 돼.
뭘 넣어? 응?
응?
다 된 것 같아, 가윤아?
응.
됐다. 이제 다 됐다. 어우, 맛있어. <laughs> 이제 맛있게 구워서 먹어볼까? 좋아? 응. 먹어볼까?
응!
응, 알았어. 자, 여기 있어요.
먹고 먹어.
그것도 먹고 싶어. 맛이 어때요?
먹을 거야.
맛있어요. 얼만큼 맛있어요, 가인이?
이거 깎은 거야.
사탕 같아요? <laughs> 그럼 우리 호떡 먹고 우리 안녕 할까? 응, 가인이 안녕.
엄마 안녕.
음,
안녕 엄마.
안녕.